세상에는 설명할 수 없는 운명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왠지 모르게 늘 혼자이거나 평생을 진심을 다해도 결국 모든 인연이 손가락 사이로 모래처럼 빠져나가는 사람들. 세상은 그들을 팔자가 세다고 말하지만 부처님은 그것을 업이라 부르셨습니다. 오늘 이 법문은 운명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당신의 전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지금 혼자인 이유가 벌이 아니라 빚을 갚는 가장 신성한 수행임을 깨닫게 되는 지혜의 시간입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누군가와 함께하려 애쓰고 혼자라는 사실을 실패처럼 여기지요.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업으로 오고 업으로 간다. 혼자라는 이 고독한 운명 또한 업이 만든 또 하나의 인연입니다. 누군가는 가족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또 누군가는 단 한 사람도 곁에 없이 조용히 생을 이어갑니다. 세상은 그를 안쓰럽다고 혀를 차지만 불교의 눈, 지혜의 눈으로 보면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대가 지금 혼자라면 그대에게는 혼자 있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생에 묵은 인연을 정리하고 전생에 지독했던 집착의 업을 녹이며 다음 생에 더 맑고 큰 인연을 준비하기 위해 이번 생에 반드시 혼자 서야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삶. 그 길은 외롭고 때로는 눈물로 가득하지만 바로 그 길이 해탈을 향해 가장 빠르게 나아가는 수행의 지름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족이 없다니, 기댈 곳이 없다니, 어떻게 혼자 살아갈까? 그러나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기에 그대 마음은 더 단단해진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기에 그대 영혼은 더 자유로워진다. 그렇다면 내가 이번 생에 혼자라는 이 고귀한 업을 짊어지게 된 그 전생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집착이야말로 인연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독이라고 말입니다. 전생에서 누군가를 독차지하려 했던 그 마음, 사랑을 소유하려 했던 그 욕심, 상대를 나의 것이라 착각했던 그 어리석음, 그 집착이 강했던 사람일수록 이번 생에 혼자로 남게 되는 업을 받습니다. 왜일까요? 혼자의 길을 걷지 않고는 진정한 비움과 자비를 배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생에서 상대에게 준 상처가 깊었다면, 상대의 마음을 묻고 자유를 빼앗았던 기억이 있다면 그 업은 이번 생에 낯선 고독으로 되돌아옵니다. 사람에게 지나치게 기대며 살던 자는 기대할 대상이 사라지는 삶을 겪고, 타인을 통제하려 했던 자는 통제할 대상이 없는 삶 속에 놓입니다.
누군가를 가두려 했던 자는 스스로가 고립된 자리에서 그 마음을 똑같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혼자라는 이 현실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는 분명히 말합니다. 고독은 벌이 아니라 수행이다. 전생의 집착이 이번 생의 자유를 막고 있기에 인연이 끊어지고 관계가 닿지 않고 혼자 남게 된 것입니다. 고독은 우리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땐 우리는 그 거울을 보지 못합니다. 상대방의 기대에 맞추고 상대방의 눈에 비친 나를 연기하느라 바쁘지요. 하지만 혼자가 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기댈 대상이, 연기할 대상이 사라집니다. 그동안 애써 외면해왔던 나의 진짜 모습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고독이라는 고통스러운 거울 속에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보게 되며 그 업은 어떻게 정화되는 것일까요? 좋은 관계 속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즐거운 만남 속에서는 내 그림자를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고독 속에서만 사람은 비로소 자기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곳에는 그동안 감춰두었던 상처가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강한 척 했지만 사실은 얼마나 많은 오해에 아팠는지 그 곪아 터진 마음의 상처가 거울 속에 또렷이 드러납니다. 그곳에는 묻어두었던 탐욕과 미움이 있습니다. 나는 착한 사람이야 라고 믿고 살았는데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스멀스멀 기어나오는 남에 대한 질투, 세상에 대한 원망, 그리고 탐욕으로 가득 찼던 나의 부끄러운 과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생에서 가져온 업을 봅니다. 왜 나는 유독 이 문제에만 집착하는가? 왜 나는 유독 이런 사람에게만 끌리고 상처받는가? 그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전생에서부터 이어져 온 나의 업의 기록이었음을 고독 속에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마주하는 일은 견디기 어려울 만큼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거울을 보기 싫어 다시 악연이라도 붙잡으려 하고 텔레비전이나 술에 빠져 나를 외면하려 듭니다. 하지만 이 고통이야말로 업이 정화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몸이 아플 때 낫기 위해 열이 나고 고름이 터져나오듯이 고독은 우리 영혼의 명현 현상입니다. 고독 속에서 흘리는 그 눈물은 약함의 눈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화의 눈물입니다. 내 마음에 남아있던 그 지독한 집착의 독이 그 눈물과 함께 씻겨나가는 것입니다.
그 눈물이 흐를 때 당신의 영혼은 씻겨나가고 마음의 뿌리는 단단해집니다. 전생에서 누군가의 외로움을 외면했던 사람은 이번 생에 그 외로움이 얼마나 무거운지 똑같이 체험하며 자비를 배웁니다. 전생에서 누군가에게 의무를 떠넘겼던 사람은 이번 생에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며 책임감을 배웁니다. 고독이라는 이 불 속에서 당신의 탐욕이 타고 집착이 타고 두려움이 타서 소멸되는 것입니다. 불에 타는 동안은 아픕니다. 하지만 그 불이 지나간 자리에는 순수한 마음만 남게 됩니다. 그러므로 혼자 밥을 먹는 사람, 혼자 아픈 밤을 견디는 사람, 혼자 삶의 폭풍을 이겨내는 사람, 당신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지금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업을 지우는 수행자입니다. 혼자라는 길은 힘들지만 가장 빠르게 영혼이 성장하는 길입니다. 혼자라는 시간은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 새롭게 채워지는 시간입니다. 과거에 왜곡된 사랑, 즉 집착을 비우고 올바른 사랑, 즉 자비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전생의 인연을 정리하고 다음 생에 밝은 인연을 맞이할 복을 모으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혼자 사는 삶의 위대함입니다. 세상은 혼자를 가엾다 여기지만 부처님은 그를 해탈에 가까운 자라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이 고독이라는 거울을 통해, 이 고통스러운 불의 정화를 통해 마침내 홀로 서는 법을 배운 사람은 그 수행의 대가로 구체적으로 어떤 힘을 얻게 되는 것일까요? 그저 참아낸 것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남들은 갖지 못한 특별한 깨달음이 깃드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그저 참아낸 것으로 끝나는 것이라면 그것을 어찌 고귀한 수행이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고독이라는 그 지독한 불길을 통과한 사람은 남들은 결코 갖지 못한 특별한 깨달음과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고독이라는 수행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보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홀로 설 수 있는 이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강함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홀로 서는 마음을 얻은 사람은 첫째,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얻습니다. 이것이 홀로 선 자가 얻는 가장 큰 힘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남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갇혀 살아왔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에 들뜨고 사람들의 비난에 흔들렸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오가며 감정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고독이라는 거울을 통해 나의 상처와 나의 본 모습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기대할 대상은 오직 나 자신뿐임을 뼈저리게 깨달은 사람은 더 이상 남의 평가에 내 행복을 맡기지 않습니다. 누가 나를 칭찬하든 비난하든 그것은 그저 지나가는 바람 소리일 뿐 나의 본질과는 아무 상관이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감정의 주도권을 스스로 가지게 됩니다. 마음이 강해지고 영혼이 깊어집니다. 이것이 홀로 선자가 얻는 첫 번째 깨달음입니다. 둘째, 스스로를 치유하는 자비를 얻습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고통받을 때 그 기대가 무너지면 마음이 산산이 깨지고 모든 감정이 무너집니다. 남이 나를 위로해주지 않으면 그 상처는 곪아 터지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사람은 기대할 대상이 없습니다. 기대할 대상이 없기에 기대의 상처도 없습니다. 누구의 칼날도 더 이상 나를 깊이 찌르지 못합니다. 그는 혼자서 스스로를 지켜내는 법을 배웁니다. 밤마다 스스로를 견뎌내고 침묵 속에서 상처를 다독이고 지쳐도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웁니다. 부처님께서는 가장 큰 싸움은 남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기 마음과의 싸움이다라고 하셨습니다. 혼자인 사람은 바로 그 싸움의 한가운데 선 사람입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그 싸움 속에서 스스로를 이겨내야 합니다. 내가 나를 돌보는 마음, 내가 나를 위로하는 마음, 이것은 그 어떤 수행보다 깊습니다. 고독 속에서 자신에게 자비를 건네는 이 연습을 통과한 사람만이 비로소 남에게도 진정한 자비를 베풀 수 있게 됩니다. 전생에서 누군가의 외로움을 외면했던 그 업이 이번 생에 내가 그 외로움의 무게를 똑같이 체험함으로써 비로소 자비라는 공덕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상의 모든 인연을 이해하는 지혜를 얻습니다. 홀로 서기 전까지 우리의 사랑은 집착이었습니다. 홀로 서기 전까지 우리의 인연은 소유였습니다. 하지만 고독의 한복판에서 우리는 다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기대는 대상이 아니어도 사는데 문제가 없구나. 내가 사랑받지 않아도 내가 사랑할 수는 있구나. 누구도 내 곁에 없어도 나는 계속 걸을 수 있구나. 이 깨달음이 바로 해탈의 마음입니다.
홀로 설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달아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누군가가 곁에 다가와도 그 사랑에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그대가 홀로 서 있을 때 상대가 오면 기쁘고 상대가 떠나도 담담합니다. 그대의 감정은 누구에게도 끌려가지 않고 그대의 마음은 누구에게도 묶이지 않습니다. 그대는 자유롭습니다. 그 자유가 바로 해탈입니다. 고독은 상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자유와 지혜가 깃들어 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그대의 마음을 가볍게 만듭니다. 불필요한 인연을 정리하고 남아있는 업을 태워 없애고 가장 소중한 것만 가슴에 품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고독이라는 수행의 길 위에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이 업을 더 빨리 정화하고 이 해탈의 자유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을까요? 그저 혼자 버티고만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을 때 그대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생각하는가에 따라 그대의 다음 생이 달라진다. 사람들 속에서 선해 보이는 것은 쉽습니다. 누군가를 의식하고 누군가의 판단을 두려워하며 겉으로만 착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 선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선한 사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당신의 마음을 가장 정직하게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그 드러난 마음 속에서 어떤 업이 남았는지, 어떤 악한 습관이 남았는지 그대는 비로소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고쳐나갈 기회를 갖게 됩니다. 혼자 있을 때만 우리는 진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참회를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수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부처님은 그대 곁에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이 고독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마침내 빈 그릇이 되었습니다. 집착을 비우고 묵은 업을 비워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해탈의 고독이 주는 가장 큰 선물, 그 텅 빈 그릇에 마침내 담기게 될 궁극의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텅 빈 그릇에 마침내 담기게 되는 궁극의 깨달음. 그것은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피어나는 진짜 사랑입니다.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진리는 고독 속에서 꽃 피어난다. 사람들 속에서는 우리가 누구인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만 타인의 기대에 맞춰 착한 사람을 연기하고 괜찮은 사람을 흉내내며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나 혼자가 되면 그 모든 가면은 벗겨지고 참된 나가 드러납니다. 그 고독을 견딜 수 있을 때 그대는 진짜 자신을 알게 됩니다.
홀로 서는 마음에는 다음과 같은 위대한 깨달음이 깃듭니다. 첫째, 그대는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칭찬에 들뜨지 않고 사람의 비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바람소리처럼 허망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둘째, 그대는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갑작스러운 감정의 파도 앞에서 더 이상 남에게 기대어 위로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붙잡고 스스로에게 위로를 건넬 수 있게 됩니다. 셋째, 그대는 자비의 진짜 의미를 깨닫습니다. 전생에 누군가에게 주었던 그 외로움, 그 기억이 이번 생에 내가 홀로 남아보며 동일한 아픔으로 되돌아옵니다. 그 뼈저린 배움을 통해 그대는 비로소 타인의 아픔을 깊이 공감하는 온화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넷째, 그대는 세상의 모든 생명을 이해하게 됩니다. 모두가 혼자였고, 모두가 외로웠으며, 모두가 사랑을 원했다는 그 슬픈 진실, 그 사실을 넉넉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어머니와 같은 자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생명을 내 마음에 품을 수 있다면 그 마음은 이미 깨달음이다. 혼자로 살아가는 사람은 늘 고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는 지금 더 큰 사랑을 담을 그릇을 단련하는 중입니다. 가장 단단한 그릇은 뜨거운 불 속에서 만들어지듯 가장 깊은 마음은 지독한 고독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고독이 깊은 만큼 그 향기는 멀리 퍼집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원망 없이 품을 수 있는 사람은 한때 누구에게도 품어지지 못한 그 서러운 시간을 견뎌낸 사람이었습니다. 고독의 한복판에서 그대는 마침내 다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기대는 대상이 아니어도 사는데 문제가 없구나. 내가 사랑받지 않아도 내가 사랑할 수는 있구나. 누구도 내 곁에 없어도 나는 계속 걸을 수 있구나. 이 깨달음이 바로 해탈의 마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혼자일 때도 당당한 사람입니다. 상대가 없어도 웃을 수 있고 가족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으며 누군가 곁에 없어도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압니다. 그런 사람은 언제라도 다시 사랑을 주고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이미 사람과 헤어지는 법을 알기 때문이고 사람을 놓아주는 법을 알기 때문이며 사람을 얽매지 않는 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홀로 섰을 때 상대가 오면 기쁘고 상대가 떠나도 담담합니다. 그대의 감정은 누구에게도 끌려가지 않고 그대의 마음은 누구에게도 묶이지 않습니다.
그대는 자유롭습니다. 그 자유가 바로 해탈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우리는 이 혼자라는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그저 고독은 수행이다라고 되뇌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고독의 시간을 즐기는 단계, 그 고독을 선물로 받아들이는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이 수행의 마지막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텅 빈 그릇에 마침내 담기게 될 궁극의 깨달음. 그것은 고독이 진흙이었음을 아는 것이고 나 자신이 그 진흙 속에서 피어나는 연꽃이었음을 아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깨끗한 물이 아니라 더러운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 가장 더러운 곳에서 가장 깨끗한 꽃이 탄생합니다. 당신의 그 지독했던 고독이 바로 진흙입니다. 그 진흙이 깊을수록 연꽃은 더욱 크고 향기롭게 피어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하필 나인가? 왜 나만 혼자여야 하는가? 하지만 불교는 답합니다. 그대는 선택받은 자다. 누구보다 크고 맑게 피어날 연꽃이기에 당신에게 그 깊은 고독이라는 진흙이 주어졌습니다. 그대가 지금 홀로 있는 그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연꽃이 피어날 가장 거룩한 자리입니다. 견디고 버티며 마음을 닦아내는 그 모든 순간, 묵은 업은 줄어들고 새복은 자라납니다. 고독 속에서 자라난 마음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깊고 넓은 사랑을 품게 됩니다. 그대가 언젠가 다시 누군가를 만나 그 사랑을 나눌 날이 온다면 그 사랑은 필요에 의한 얕은 연민이 아니라 깊은 이해로부터 흘러나오는 진짜 자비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의 고독입니다. 혼자의 시간을 통해 그대는 더 큰 사람이 되고 더 큰 연꽃이 되며 더 큰 자비를 품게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어느 시점엔 혼자가 됩니다. 사람들은 그를 향해 쓸쓸하다 말하고 외로워 보인다 말합니다. 그러나 불교의 눈으로 보면 혼자라는 사실은 벌이 아니라 수행이며 비극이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설 수 있는 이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그곳에서 스스로를 이긴 자입니다. 누군가가 곁에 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잊습니다. 상대에게 기대어 살며 마음의 중심을 잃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순간 그대 마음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외로움, 피해왔던 상처, 숨기고 싶었던 마음의 그림자 모두가 어둠 속에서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그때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그 두려움이 그대를 깨운다.
혼자라는 경험은 우리 마음을 비우는 과정입니다. 가득 차 있던 집착이 내려놓아지고 그 자리에 자비가 들어옵니다. 사람 없이도 마음이 고요할 수 있고 누구의 손도 붙잡지 않아도 걸을 수 있음을 몸으로 배웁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다른 어떤 수행보다 깊습니다. 고독 속에서 그대는 탐욕을 내려놓고 집착을 놓아버리고 미움과 질투를 태워버립니다. 그 모든 소멸이 그대의 업을 줄이는 과정입니다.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모두를 잃은 자리에서 모든 것을 얻게 된다. 빈자리는 복이 채워지는 자리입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삶의 책임을 전부 자기 손에 쥔다는 뜻입니다. 실패도 성공도 눈물도 기쁨도 모두가 그대 마음의 기록이 됩니다. 그 기록은 고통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은 그대 마음을 씻어내는 맑은 물입니다. 눈물이 흐를 때 그대 영혼이 정화되고 마음의 뿌리가 단단해집니다. 고독 속에서 그대는 자신을 깊이 들여다봅니다. 상대에게 바라던 그 사랑을 스스로에게 주는 법을 배웁니다. 스스로를 위로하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스스로를 격려하는 그 과정이 해탈을 향한 길입니다. 언젠가 누군가 다시 다가와 그대를 사랑하게 되더라도 그대는 그 사랑에 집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이미 혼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깨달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사랑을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은 사랑의 본질을 깨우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대가 인연을 잃었다고 믿었을 때 사실은 다음 인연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대가 혼자라고 느꼈을 때 사실은 해탈에 가장 가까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부처의 마음이다. 혼자라는 이 현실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홀로 있는 지금, 그대 마음의 연꽃은 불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조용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대의 내면에서 자라난 그 연꽃은 언젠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품고 더 많은 생명을 감싸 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해탈의 고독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러니 혼자라는 길 위에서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고개를 떨구지 말고 마음을 움츠리지 마십시오. 그대는 지금 부처님이 허락하신 가장 신성한 수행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 고독을 품으십시오. 그 침묵을 사랑하십시오. 그 눈물을 존귀하게 바라보십시오.